자, 이놈의 극한을 구하라 이랬는데 <clears throat> 분자는 홀수의 제곱이야.
네.
분모는 짝수의 제곱이고.
짝수의
맞죠?
네.
그러면 이놈을 계산할 수 있는 모양으로 바꾸지 뭐. 분자는 이게 일반항이지.
네.
n번째니까. 그러면 시그마 이렇게 되겠네. 이게 일 넣으면은 일 제곱, 이 넣으면은 삼 제곱이 나온다 이거.
네.
분모는 분모는 n까지 맞나?
N까지.
응. 어느 게, 어느 게 일반항이고 분모는 이 제곱, 사 제곱, 육 제곱, 땡땡땡, 이 엔 제곱, 땡땡땡, 사 엔 제곱.
이 엔?
이 엔이 일반항이다. 이거 이 엔.
네.
이 엔인데 이거 사 엔 됐단 말이야. 이거는 뭘 뜻하노? 이 곱하기 이 엔 제곱 일 된 거지.
네.
항이 몇 개고 가면 n개가 이거 이거는 이 엔개지.
N.
그래서 일반항은 이 케이 제곱 이렇게 만들어야지.
아하.
됐나?
네.
그럼 맞지? 뒤부터 말해요. 의심스러우면 요, 대입해보면 된대. 일 넣으면 이 제곱, 이 넣으면은 사 제곱, n 넣으면은 이 엔 제곱.
네.
마지막에 이 엔 넣으면은 사 엔 제곱. 딱 맞네. 넌 분모 푼다 얼마고? 이거 풀면은 시그마 k가 일에서 이 엔까지 사 케이 제곱이 나오지. 사를 앞으로 빼라. 됐나?
네.
그러면 사 곱하기 자연수 제곱의 합이네. 그럼 어느 되나? 육분의 n이 아니고 이 엔까지다.
네.
그러면 이 엔, 이 엔 플러스 일, 사 엔 플러스 일 이래 되겠네.
사 엔 플러스 일. 네.
원래는 n, n 플러스 일, 이 엔 플러스 일인데.
네.
이거 분해! 이거는 시그마 k가 일에서 n까지 고치면 이거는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일 이래 되네. 세 개네 이거. 시그마는 곱하기 나누기 분배되나 안 되나?
돼요.
어이?
어.
시그마 시그마 이거 곱하기 나누기 시그마 에이케이, 에이케이, 비케이는 시그마 에이케이, 시그마 비케이 이런 게 있단 말이야.
나누기요? 아, 안 돼요.
시그마는 성질 세 개밖에 없다.
네.
실수배 그 다음에 더하기 빼기 분배밖에 안 된다.
네.
기호 중에서 제일 성질 제일 많은 게 뭐라 했나?
곱하기 나누기도 다 되는 거.
Limit.
그거는 limit밖에 없다. 됐죠? 그래서 이거 준비시켜야 된다. 이거 그냥 이거 안 된다, 이거. 그럼 이거부터 하면 되나? 이거는 사 곱하기 육분의 n, n 플러스 일, 이엔 플러스 일, 마이너스 또 사 곱하기 이분의 n, n 플러스 일 플러스 n 이렇게 되겠네.
네.
됐나? 됐죠? 이거를 다 정리해서 계산하려고 하면은 또 시간이 걸리겠죠?
네.
그 머리를 조금 딱 굴리자 말이지. 일단은 정수꼴로 고치자. 정수꼴로 고치면은 얼마 곱하면 되겠노?
어, 육.
삼 곱하면 되지 뭐. 이 약분하면 삼인데. 맞죠?
아하.
이거 약분에 없어질 보잖아.
네.
삼만 곱하지 뭐. 삼 곱하면 뭐야 되노? 사 엔, 이 엔 플러스 일, 사 엔 플러스 일 분의 여기에 삼 곱하면 날라가 보니까 이 엔, n 플러스 일, 이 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여 삼 곱하니까 육 엔, n 플러스 일 플러스 삼 엔 이렇게 되겠네.
네.
다 이뻤다 이렇게. 무한대로 보낸다. 분모는 무한대 보내 무한대 꼴이지.
네.
최고차항이 답아이가.
네.
그러면 분모 몇 차?
삼 차.
분자는 몇 차?
삼 차.
삼 차. 그럼 이거 다 필요 없네. 이 차는 필요 없네. 이 차고.
네.
계수가 얼마고? 사, 이, 사. 사, 이, 사 곱한 거 분해. 분자는 이, 일, 이, 이, 그 이, 이밖에 없네. 약분해 보니까 얼마?
팔분의 일.
팔분의 일 끝.